네, 반갑습니다. 여왕개미입니다. 자, 루닛 제가 여러분들께 어, 루닛 이슈는 결국에 이 최대주주의 꼼수 때문에 올라온 팔자라고 말씀드렸고, 자, 오늘자에서 면역 항암학회와 맞손을 잡았다라는 이슈에 팔 퍼센트가 떴어요. 자, 루닛 자체가 뭐 나쁜 기업은 아니잖아요. 지금까지의 어, 있던 어떤 이 에이아이 쪽 관련해가지고 검체라던가 이런 분석하는 걸로 결과값들을 많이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가총액이 이조까지 올라왔기도 하고요. 그래서 오늘자에서 해당 이슈와 함께 주가 상승이 나왔는데 윗꼬리 뺐죠. 자, 제가 여러분들께 그래, 루닛 자체로 올라오되 그래도 우리 어느 정도 올라오면은 돈줄로만 보자. 이 양아치들 배신을 했기 때문에 못 믿는다. 기회를 활용하고 나올 수 있으면은 튀어오를 때마다 나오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오늘 대응 좀 잘 하셨는지 어, 좀 궁금합니다. 여러분들이. 주가가 일단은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그 각각의 단가들이 굉장히 다르지 않습니까? 물론 지금 수준보다 더 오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올라와서 내가 어느 정도가 나는 처리를 해도 되는 정도다라고 한다면은 조금씩 비중을 좀 줄여나가면서 대응을 계속 보시는 거를 저는 이번에도 동일한 의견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십이월 달 있죠? 요때도 스물스물 다시 좋게 만들어줬어요. 어, 움직임들이. 그래서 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는데 이때 급락을 때려 맞았던 게 뭡니까? 이 루닛이 임원들이 블록빌에 꼼수를 부렸어요. 이게 공시를 안 해도 되게 애매한 물량만 이거를 내다 팔았거든요. 근데 이게 그냥 우연이 아니라 너무 의도적인 게 보였던 게 뭐냐면 지금 이 최대 주주 몇몇이 보통주를 육만 사천백오십육 주를 팔았습니다. 요거를 칠만 칠천구백삼십사 원에 팔았어요. 자, 근데 이 금액을 계산을 때리면은 사십구억 구천구백구십삼만 삼천칠백사 원이에요. 자, 사전 공시 의무가 발생하는 게 오십억이에요. 근데 사십구억 구천구백구십삼만 칠천칠백사 원. 자, 이거는 누가 봐도 여러분들 의도가 다분히 담겨 있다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이러니까 못 믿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종목들이 좋을 때 봐요. 움직임성이. 요 정도, 요 정도라고요. 얘네가 이런 짓거리만 안 했어도 이미 십만 원대까지 충분히 갔겠죠. 이런 낙폭이 없었다면은. 당연히 이 팔만 오천팔백 원에서 더 이렇게 상승이 나왔을 거 아닙니까?
그랬기 때문에 제가 요거 어차피 기업 자체가 가지고 있는 의미는 있다. 그래서 이 재료를 활용해야 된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그래도 이 에이아이에 관련해서 움직임이 좋으니까. 그래서 이걸 활용해서 올라오면은 거기에 맞게 비중을 줄이고 매도를 하는 전략을 계속 취하셔야 된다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몇 거래일 전에도 이런 기회 있었죠. 몇 거래일 전. 일월 삼십일일자에서도 지금 고가가 튀어 올랐다가 쭉 뺐고, 그 다음에 또 오늘자에서도 튀었다가 쫙 뺐고, 대비를 해두셔야 돼요. 이 에이아이 주식에 관련해서 이미 수두로 빽빽하게 제가 좋은 것들은 꼽아서 제 채널에다 업로드 도와드렸습니다. 요걸 통해서 보셔도 충분하고요. 요거는 뭡니까? 신규 진입보다는 대응의 영역 나오시는 분들 보시라고 영상 찍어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아마 차차 시간이 좀 더 걸릴 것으로 보여지니까 영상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지켜보고 싶으시면은 좋아요, 구독에 해주셔야 관심도에 따라서 영상 계속 촬영해서 알려드리니까 요걸 통해서 정보 조금 받아보시고요. 나는 조금 매일매일 이걸 확인하기는 어렵다. 조금 더 타이트하게 뭔가 발생이 됐을 때 바로 알람을 받아서 대응을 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담번호로 루닛이라고 적으셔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그 의견 반영해서 대신해서 봐드리는 역할을 해드립니다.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 루닛 보내주시면 되고, 차차 영상 계속 확인할 수 있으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눌러두시고 따라오시면 되는 거고, 아시겠죠? 그리고 여기에서 그러면 나는 만약에 이 손실폭이 너무 커서 이거 기다리는 거에 대해서 아, 못 믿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얘네가 이 최대 주주가 이미 이런 짓거리를 해놨는데 막 내가 만약에 이 십사만 원, 십삼만 구천 원, 십삼만 오천 원 요때 가지고 있다. 이걸 어느 세월에 지금 이조짜리를 기다리겠습니까? 그러면 지금으로부터 몇 퍼센트 올라야 돼요? 지금으로부터 팔십 퍼센트 더 올라야 되는데, 이런 걱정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비중 줄인 거를 수익으로 비중을 좀 줄여내가는 방법도 있거든요. 그래서 수익 나는 종목을 매매를 소액이라도 해서 소액분으로 차차차차 비중을 줄여나가면 되거든요. 그럼 여러분들 계좌가 갑자기 마이너스가 있던 게 조금씩 줄어들면서 보합됐다가 수익이 쌓이는 그런 식으로 전략 잡아가실 수 있도록, 수익 나는 종목까지 받아보실 수 있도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 강한나와 함께라면은 시장이 이렇게 무너져도 수익 랠리는 터뜨릴 수 있습니다. 오히려 장이 안 좋을 때 당일 급등주의 수급을 잘 노린다면은 여러분들이 그 종목 선정으로 인해서 종목 수익 충분히 내실 수가 있거든요.
자, 제가 지난 영상 통해 가지고 셀바스 에이아이 십일월 이십이일자로 영상 촬영 도와드렸습니다. 해당 가격대 차트 보시면은 만 천 원대인 걸로 확인이 되시죠. 자, 이십이일자 찍어드렸었던 이 가격, 해당 가격에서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바로 해당 타점은 시가에서 이렇게 갭이 떴을 겁니다. 그러면은 이거 그냥 내가 빠져야 되나 라고 많이들 고민을 하셨을 법한데요. 제 문자 받아보신 분들은 어렵지 않게 매매 진행하셨죠. 자, 이십오일에 월요일자에 장전에 발송 도와드렸습니다. 보시면은 시초가 이하에 접근하셔서 만 사천 원에서 만 사천사백 원에 일단 일 차 사인 여러분들 수익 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정확하게 이십오일자에 오 퍼센트의 갭이 떴는데, 자, 저가 눌림목 주어졌죠. 시초가 이하로 눌림목 기회 주고 바로 고가 십사 점 육 퍼센트 뽑아내면서, 자, 다음 거래일까지 제가 제시드렸던 목표가 만 사천 원에서 만 사천삼백 원대 충분히 터치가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저점 구간에서 말씀드린 가격까지 딱 잡아보셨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매수하고 다음날 바로 십팔 퍼센트 딱 매도 처리하고 쉽게 나올 수가 있었다. 자, 오래 걸리지도 않죠. 하루 이틀 만에 이런 수익을 보셨다라는 거고요. 제가 영상 통해 말씀드렸던 이 에스와이스틸텍도 처음에 관심으로 보셔야 될 그 타이밍부터 제가 영상 찍어가지고 이렇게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십사일자 영상 찍어드렸고, 보시면은 요때 가격대 보면은 육천 원대 제시가 도와드렸어요. 자, 신고가 돌파를 먼저 타점을 노렸는데, 자, 그럼 많은 분들이 여기서 고민을 하실 겁니다. 혹시 너무 고점 아닌가? 자, 요때가 지금 아, 혹시 너무 고점 아닌가? 제가 말씀드렸던 정확한 육천오백사십 원대 딱 보이시죠? 근데 제시가 충분히 이렇게 여러분들이 받아보시고 따라오시면 되게끔 알려드리잖아요. 십오일자 장전에 발송 도와드렸습니다. 에스와이스틸텍 일단은 시초가 이하에 잡으셔라. 왜냐? 지금 트럼프 랠리 때문에 일단은 미국 삼 대 주식 하락세 때 시초가 눌림에서 잡아서 우선 반매도로 이십 퍼센트 먹고 신고가 공략이니까 뚫어냈을 때 굉장히 강한 시세 볼 수 있으니까 추후 이 차 목표가 제공 도와드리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자, 정확히 이러고 나서 십오일자에 여러분들 눌림목 딱 주어졌죠? 저가 마이너스 오 퍼센트 주어지고 바로 당일에 상한가 찍었습니다. 자, 상한가 봉 찍고 여러분들이 이십 퍼센트 반매도 진행이 들어가셨을 거고요. 그 다음 남은 반 물량 있죠. 이십 일자 장전에 발송을 도와드렸습니다. 자, 신규 진입하실 분들은 일단은 십 퍼센트 내외대 수익 구간 잡으시고, 기존에 저희 처음에 문자 받아보신 분들 목표가 오십 퍼센트 잡읍시다. 구천삼백 원 말씀드렸죠. 자, 그러고 나서 쭉쭉쭉쭉 어디까지 갔습니까? 자, 구천칠백 원까지 찍었죠. 구천삼백 원 그 이전까지 정확하게 터치가 나오고 그 다음 어떻게 됐어요? 눌림목이 바로 발생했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시간이 이렇게 질질 끌 필요도 없이 이십 일자에 바로 터치가 들어갔습니다. 자, 이때 말씀을 드리고 바로 이십일 일자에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대 터치가 나오고 이때부터 가로로 횡보하다가 쭉 빠지게 됐죠. 이게 여러분들이 이 시간을 똑같이 시간을 들여서 어떻게 내가 최단시간의 수익을 보고 빠져나오는지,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지 내가, 내가 투입한 돈과 시간 대비해가지고 얼마만큼의 수익을 창출해낼 수 있는지가 여기에서 갈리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좋은 종목도 자, 이십칠 일 고점에서 샀다라고 한다면은 손실만 안겨준 종목이 될 수 있겠죠. 하지만 이 타점이 여기서 정확하게 매수, 여기서 정확하게 매도, 많은 시간 소요하지 않고도 충분히 여기서 얼마? 지금 일, 이, 삼, 사, 오. 딱 오 거래일 만에 오십 퍼센트를 화끈하게 먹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튜브로 말씀드리는 것보다 이렇게 문자로 타점 받아보시는 게 훨씬 더 정확하게 들어갈 수 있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자, 지금 유튜브 채널에서 최초로 제가 신성델타테크 찍어드렸던 날짜 십일월 십칠일입니다. 가격대 보시면은 사만 원대. 자, 이제 바닥에서 이게 바닥을 찍었나 아닌가 모를 타이밍이죠. 자, 해당 타점이 바로 여기죠. 십오 일자. 자, 이때 도치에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정확하게 사만 원 초반대. 그러고 나서 다음 날부터 바로 이십오 퍼센트 슈팅. 자, 이렇게 바닥주에서 전혀 미동도 없었던 종목이 제가 말씀드린 타점부터 출발해가지고 어떻게 됐다? 영상 찍어드리고부터 지금까지 자, 어떻게 됐습니까? 오늘자 고점까지 칠십육 퍼센트가 날아갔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 단타면 단타, 스윙이면 스윙, 여러분들이 이 타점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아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께 단타를 진행하는 이유는 현금을 확보하고 돈의 유동성을, 내 자금에 계좌에 돈이 고여있고 물려있지 말라고, 안 그래도 물려있는 종목들 많을 텐데 괜히 고민하지 마시라고 빨리 현금화를 해가지고 수익 이렇게 크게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백 퍼센트 날아갈 수 있는 종목들은 이렇게 스윙으로 인해서 조금 더 어, 끌고 가면서 여러분들께 멘탈 털리지 말라고 계속해서 제가 컨트롤을 도와드렸죠. 자, 누가 봐도 굉장히 저렴한 국장 아직도 손만 놓고 계실 겁니까? 답답해서 제가 이렇게 다 알려드립니다. 하나하나. 저희 털보주식 구독자님들이라면은 누구나 참여 가능하도록 무료 이벤트 알려드릴 건데요. 앞서 이 문자 보신 것처럼 여러분들께 이렇게 장전에 발송을 해서 충분히 여러분들이 개장 전에 아홉 시 딱 개장 전에 오 분 십 분만 투자하셔가지고 여러분들께 제가 이렇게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손절 라인 다 잡아드리죠. 그럼 여러분들이 손절 라인에 스탑 로스 딱 예약 걸어두시고 그 다음에 목표가에 여러분들의 매도 예약 다 매수 예, 매도 예약만 딱 걸어두시면은 장중에 여러분들 볼일 보시고 딱 나오면은 수익이 찍혀 있다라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 여러분들이 따로 골머리를 앓으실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개장 전에 문자 딱 받고 오 분 십 분 투자해서 쉽게 수익 기회가 주어지는데 실시간으로 대응하신 분들은 최고가 대응까지 가능하겠죠. 제가 보여드린 대로 되게 개장하고 뭐 한 시간 아니면은 단 몇 거래 정도만에 매도로 수익 구간에 터치가 들어갔거든요. 정확한 매도 타점 가격대. 아홉 시의 시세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이럴 때를 잘 활용하자고 장전에 제가 문자를 이 시간대 움직임을 포착해서 알려드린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수익이 계속해서 랠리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띄워놓은 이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 자, 이 번호로 여러분들이 이 구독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구독자님을 인증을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영상을 보시는 시간이 언제이든 즉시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 내일부터 바로 참여하셔가지고 수익 출발로 쌓아놓고 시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수익이 찍혀 있으면은 마음이 편해서 그 다음 매매도 진행 훨씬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도 직접 체감해 보시길 바랄게요.